자, 삼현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. 현재가 오만 칠천오백 원으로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. 우리가 본격적으로 십일월 이십사일 날 이십일선 이만 칠천 원까지 밟고 이렇게 변동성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오일선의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그러니까 방향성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, 그래서 이 삼현 현재 국내 최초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이라는 내용과 함께 미국의 씨이에스에서 공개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 주가 방향성 로봇주로서 자율주행 관련주로서 우리가 주가가 더욱 열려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이제 하셔야 된다. 다만 우리가 지금 이 육만 원, 육만 이천 원 이 부분이 볼린저 밴드 상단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에 뚫어주더라도 이렇게 조정의 여파를 맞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주가 방향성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매물대를 조금 더 소화하면서 볼밴을 넓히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지 않을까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제가 현재 구독자 소통방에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 백구십삼 분 정도가 계시는데 저희가 삼백 분까지만 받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손수 걸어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들어오셔서 사면을 포함한 다양한 내용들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